AI가 추천한 세계의 첫사랑 아이콘 top10. 10위. 알리시아 실버스톤. 1990년대 후반 클루리스에서의 역할로 첫사랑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9위. 스칼렛 요한슨. 대체 불가한 매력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8위. 앤 해서웨이. 매력적인 연기를 통해 첫사랑의 이미지를 선사합니다. 7위. 아만다 세이프리드. 영화 맘마미아에서 로맨틱한 매력을 발산했죠. 6위. 나탈리 포트만. 지적인 이미지와 뛰어난 연기력으로 사랑받아왔습니다. 5위. 레이첼 맥아담스. 영화 노트북에서의 사랑스러운 이미지로 첫사랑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4위. 브리짓 바르도. 프랑스의 섹시 심볼. 자유분방한 매력으로 사랑받았죠. 3위. 줄리아로버츠. 1990년대 로맨틱 코미디 영화 귀여운 여인에서 첫사랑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2위. 마릴린먼로. 1950, 60년대의 상징적인 미국의 첫사랑이죠. 1위. 오드리헵번. 말이 필요 없는 첫사랑의 전설입니다.